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레고레고 레고스입니다.
오늘은 저희가 modular를 가지고 대결을 한번 해보기로 했습니다. 각자 좋아하는 modular를 하나씩 가져오기로 했어요.
준비하셨나요?
두 개 준비했습니다.
두 개 준비했어요? 준비했어요?
저는 질 수 없어서.
자신 있어요? 이길 자신 있어요?
이길 자신 있습니다.
오케이, 알겠습니다. 그러면 바로 첫 번째 대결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펫샵 준비했습니다.
이야, 펫샵.
동물 동물샵.
동물 아저씨야 뭐야? 1018 펫샵.
modular 중에 발에 치이는.
아, 왜 올라오자마자 디스하냐고요?
아, 비싸네.
<laughs>
2011년도에 나온 제품인데 건물이 두 개로 돼 있어요. 네.
그러면 펫샵이 요것만 펫샵이잖아.
맞습니다.
그렇죠.
얘는 뭐야?
요건 일반 가정집.
자전거 샵이야?
<laughs> 가정집.
가정집. 어거지로 그냥 맞춰놓은.
아, 엄청 비싸는데.
나오자마자 바로 까버리는데?
그냥 크기 맞추려고 어거지로 그냥.
예전에 재즈클럽 했을 때 재즈클럽도 막 잡탁이랑 뭐라고 했잖아.
그러니까.
일관성이 없지 않습니까?
오케이, 그러면 또라이님께서는 뭘 준비하셨죠?
이 정도는 돼야 준비했다고를 이제 할 수 있죠.
오, 이거 뭐지?
아,
오! 야, 나도 이거 알아. 이거, 아, 방대, 방대, 소방대.
네.
오! 10197.
아, 막강한 제품을 또 갖고 오셨네요.
네.
아, 일단 숫자도 멋있잖아. 10197. 뭔가 있어 보이잖아.
그리고 또 3대장들과 어깨를 또 이렇게 나란히 하고 있지 않습니까?
오. 3대장이 뭐가 3대장이죠?
깡패, 호텔, 그린그로서리.
근데 여기 하나는 뭐야?
하나는 이제 이 당시에 이제 modular에 들어가 있지 않았었습니다.
아니, 또 오랜만에 보니까 또 뭐, 괜찮은데?
그러니까요. 개봉 안 된 박스는 <laughs> 오랜만에 보는 것 같아요.
그죠, 그죠?
네, 오랜만에.
진짜 오랜만에 보는 것 같습니다.
이야, 2013년도.
모델명 크리에이터고 덴마크에서 만들었고.
사실 이게 출시 연도는 더 오래됐어요.
네네.
생산 연도를 좀 오래 갔다 보니까 2013년도에도 이게 제품이 나왔던 것 같아요.
아, 그럼 소방대는 정확하게 언제 나온 거예요?
소방대는 2009년도고, 여기 이제 11년도. 나온 지가 벌써.
선배죠.
각자 이제 장단점을 한 번씩 어필을 해주시죠.
펫샵은 건물을 두 가지로 구분해놨기 때문에 장식을 두 가지로 할 수 있습니다.
잠깐만, 얘네 띄어져?
띄어져요.
그럼 건물 두 개네?
하나를 가지고 두 개의 건물을 갈 수 있다 하는 그런 장. 그리고 쟤는 브릭이 부러져요.
아, 진짜. 왜요? 왜요? 왜요?
저기 보면 빨간, 네, 그렇죠.
예, 예. 젓갈색?
젓갈색,
야, 이게 그 유명한 설탕 브릭이
네.
설탕보리. 네, 있죠.
들어갔구나. 예전에 저희가 재즈클럽 때도 한번 얘기를 했었던 그게 이제 원조가 소방대구나.
그렇죠.
맞.
그리고 소방대 안 돼요.
야, 그럼 여기 지금 들어있는 것도 이거 미스박인데 그럴 수 있다는 얘기 아니야?
그럴 수 있죠. 네.
가능성이 높죠.
아, 어디서 이렇게 근본도 없는 걸 들고 오셨어요 도대체?
<laughs> 그럴 수 있죠.
근데 modular 잘못이 아니고 단지 그냥 브릭 잘못이다 보니까.
<laughs> 아, 부품 잘못이니까.
네, 그리고 지금은 많이 보완이 돼서 저 색상도 잘 부러지진 않습니다.
그럼 얘는 2013년에 만들었으니까 보완이 부러져?
아마 부러집니다. 네, 확실히 부러집니다.
아니, 근데 진짜 그 브릭이 부러져? 아니면 타일이 부러져? 뭐가 부러지나?
브릭이 부러집니다.
이런 거?
타일도 부서져요.
네.
와, 미쳤다.
네. 중고 같은 거를 구매하다가 분리를 하잖아요.
네. 네네.
세척하려고. 똑똑 부러지는.
쩍,
네.
네.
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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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똑똑, 띡, 딱
똑똑. 똑.
이게 막 만진다고 해서 부러지는 건 아니고 분해할 때 그때 이제 그냥 똑똑똑 다 부러집니다.
부러진다?
쩍, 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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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똑, 똑, 띡.
그래서 이제 분해할 때는 아기다.
여기 들어있는 것도 적갈색 아닌가 이거?
여기도 이제 적갈색이 포함되어 있긴 한데 여기는 그런 문제는 없습니다.
시대가 지나면서 이제 보완이 된 것 같습니다.
아, 이게 뒤에 나온 거니까.
네.
그런데 여기서 한 가지 짚어야 될 게 얘가 중고일 때 분해할 때 그런 이슈가 있다면 얘는 새 거잖아요. 조립할 때는 최소한 그런 문제 없다는 얘기 아니야.
아니, 조립할 때도 잘못 힘을 가하면 부러집니다.
아이씨. <laughs> 커버가 안 돼. 아니, 조립할 때도 부셔져요?
너무 힘을 가하면.
빨리 장점 좀 얘기해보세요. 지금 밀리고 있잖아.
장점은 뭐니
네. 뭐니 해도 돈이 있으면 좋겠지.
같은 가격이었지만 지금은 이제 확연히 2배 이상도 뭐.
차이가 많이 나나요? 소방대는 얼마야 지금?
시대가 한 50? 거뜬하게.
출시가가 얼마였죠?
한 20만원대였죠.
펜시합은?
얘는 출시가가 20만원대였는데 아직도 뭐 그대로.
에이, 뭐야. 아, 차이 많이 나는데? 그러면 이거 두 개 가져와도 이거 못 사네?
못 사죠. 바꿀 생각도 없고.
<laughs> 금액적인 면에서 마음이 좀 소방대로 많이 기우네요. 뭐 더 커버 칠 거 없습니까?
가격으로 안 되네요.
<laughs> 아니 어떻게 돈만 가지고 하냐고. 뭐 디자인 이런 거 없냐고.
미니 디오라마가 뭐 좋다든지 내부가 좋다든지 이런 거 없어?
보면 사진으로 비교가 돼 있지 않습니까? 디자인적으로만으로 봤을 때도.
아, 소방대가 중앙에 우랑차게 있어요 그냥.
그래서 제가 다른 거를 준비했습니다. 다른 거.
아, 오케이.
얘는 적고
소방대가 이긴 걸로. 자, 이번에는 어떤 거 좀 이길 만한 거 가져오셨나요?
이길 만한 거 갖고 왔어요.
알겠습니다. 올려보시죠.
2011.
오호!
백화점.
야, 백화점.
영롱하지 않습니까?
야, 이거 솔직히 깡패 코너 없었으면 왕자 아니야, 그죠?
코너계의 백화점.
엄청납니다. 센세이션한.
야, 난리가 났었지, 백화점.
디자인부터 뭐 안에 구성까지 정말 멋있는.
백화점이 없었으면 지금 이게 막 이런 modular 창작가들이나 건물 창작가분들이 한 절반은 없을 거라 생각합니다.
지금 봐도 와, 위풍당당하다 진짜.
색깔이랑 이런 것들이 너무 예쁘고 1층에 회전문도
네네네. 자동이에요? 자동으로 알아서 돌아가는 거? 사람 지나가면?
사람이 돌려야
<laughs> 오케이.
반수동? 그리고 안에 이제 층계가 에스컬레이터로
여기 보시면 에스컬레이터 같은 거 여기 보여.
내부도 깔끔하게 그렇죠.
샹들리에 같은 건가 봐.
안에 또 샹들리에도 표현되어 있고 커튼 망토 부품을 이용해서 이렇게 옷 갈아입는
디테일하다. 아니, 또라님 어떡하시? 센 거 나왔네. 밀리겠는데 이거.
말이 좋아서 코너지.
네.
코너면 뭡니까? 구석 아닙니까? 구석.
구석이지.
그러면 그렇지.
구석탱이로 짜그라져라. 뭐야.
구석이 있고 구석에밖에 위치하지 못했습니다.
<laughs>
아이돌들도 센터돌 있지 않습니까? modular에도 센터돌.
뭐죠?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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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야야야. 아유, 이거 왜 이렇게 크냐 이거. 얘만 박스가 이렇게 서 있어요. <laughs> 원래 이런 금청이죠, 금청.
센터. 금청입니다.
금청 10224 금청.
네.
modular에 이게 센터를 잡아준다고 해서 센터 modular는 또 제2의 별명도 있습니다.
네네. 야, 센터 modular?
시청을 들고 오셨습니다.
이 시청에서 보통 이제 결혼식 같은 거 많이 하니까, 그죠?
네. modular가 거의 한 35cm 높이 정도였는데 금청은 무려 50cm.
이게 크기가 있으니까 박스를 이렇게 세로로 길게 했구나.
네.
크기가 되게 크다는 걸 어필하기 위해서 박스를 세로로 돌린 게 잘한 것 같아. 확실히 이게 각인이 되네. 오니까 이만하잖아.
일단은 modular끼리 연결했을 때 다른 modular는 층이 좀 맞거든요.
네.
얘는 층이 안 맞아. 층이 이상하게 옆에랑 좀 안 맞아요.
층 여기가
네, 2층, 3층에 이제 안 맞는다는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
층고가
제가 추측을 해보건대, 아, 시청이잖아.
시청은 일반 건물이 아니잖아. 좀 고도 높고 좀 약간 시원시원하게 탁 트인 그런 걸 연출한 게 아닐까?
네.
어떻게 백화점이 짱이다?
하여튼 저는 <laughs> 별로다. 너무 시청 동그라미 그냥 네모나잖아요. 건물도 위에 종탑 하나 있고.
백화점은 도대체 뭐가 장점이죠?
백화점의 코너를 마무리를 확실하게 해주는 건물이다. 그리고 안에 물건들이 너무 많고 다채롭게 있고, 내부도 다채롭게 있고, 이 회전문을 또 만들어줘.
네. 아, 내부의 그런 디테일들이.
그런 여러 가지 디테일들이 너무 좋다. 그리고 색감도 예쁘잖아요. 유럽형 건물 한색에다가 또 진녹색을 사용해서 굉장히 아름다운 건물을 만들어줬습니다.
네네네.
근데 저거는 보면 <laughs>
아, 장점까지만 하고 <laughs> 비난은 좀 이따 하시라고요.
안 좋아, 안 좋아.
저거는
네.
<laughs>
파리 백화점이지 어디 동네 아울렛 같습니다. 비율이 너무 이분리 시켜다 보니까.
이게 무슨
아, 너무 낮다.
네,
롯데마트야.
동네 저기 이마트 24 같은 뭐 그런 느낌으로.
맞습니다. 그래서 증축을 많이들 왜 그랬겠습니까? 동네 아울렛 같은 분위기다 보니까.
예쁘니까 증축을 하는 겁니다.
아닙니다.
예쁘니까.
아, 예쁘니까 증축을 했다랑 작아가지고 만족이 안 되니까 증축을 했다.
예쁘니까 증축.
양쪽 다 일리가 있어 보여요. 시청 장점 한번 말씀해 주시죠.
진짜?
시청.
역시 머니 머니
신청이 뭐야?
머니 해도 돈이 많으면 좋겠지만.
해도 돈이 좋겠지.
또 얘가 비싸?
얘는 큰 거 한 장에서 조금 빠집니다.
진짜 금청이구나.
네, 금청입니다.
금청에는 얼마입니까 지금 가격이?
약 한 8, 90 정도.
야, 아직도 금액이 그렇게 비싸구나.
맞습니다.
왜 이렇게 비싼 거예요?
센터니까. 얘가 또 빠지면 또 센터를 잡아주질 못하다 보니까 얘 빠지면 다 고만고만하다 보니까
그치, 동네마다 그래도 하나 좀 솟아있는 거 있어야지.
랜드마크.
야, 오늘 시청에서 만나자. 근데 저기 어디 저기 뭐 백화점 코너에서 만나 이러면서.
맞습니다.
잠실 롯데타워 없다고 생각해 보십시오. 다 고만고만하지 않습니까?
아, 일리가 있네요.
요거 두 개를 사면 랜드마크가 된다.
백화점 증축해가지고 6층으로 만들어버려라?
그렇지. 백화점 두 개 사서 증축하면 <laughs> 백화점은 저거 하나면 이거 두 개 삽니다.
됐어요. 백화점 얼만데요? <laughs> 백화점 얼마입니까? 백화점 40만원이요?
그렇죠.
두 개를 사가지고 옆으로 해도 되고 위로 해도 되고 맘대로 하셔도 됩니다.
시청 하나 사잖아요. <laughs> 저게 답니다.
예. 이게 뭐 공격인지 방어인지 모르겠네. 뭐 지금.
<laughs> 자기 무덤을 이제 파고 있죠.
<laughs> 어? 예.
<laughs>
어쨌든 1대1로 봤을 때 상대가 안 된다는 얘기 아니야?
저게 답니다.
<laughs> 그래도 창작하는 사람들끼리 좀 그런 디자인적인 걸 얘기해야지 폰만 가지고 얘기를 하면 좀 그렇잖아요.
그렇죠.
됐어요. 백화점 얼만데요? <laughs>
시청은 다 좋은데 너무 이제 건물이 반듯반듯하다 보니까 디테일적인 면에서는 좀 떨어진다. 웅장한 부분은 있는데 네모난 형태라서 그렇죠.
네네네. 좀 오밀조밀한 그런 디테일, 아기자기한 맛이 없다는 말씀이시죠?
그런 부분은 좀 떨어진다.
이런 청렴 결백한 공직자들, 공무원들이 일하는 시청인데 그런 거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해요?
그래도 잘 만들어줘야죠. <laughs>
그건 인정합니다. 제가 봐도 디자인적으로 너무 예쁘고, 시청 같은 경우는 말이 시청이라고 하지 이게 웨딩홀인지 시청인지 네, 누가 봤을 때 웨딩홀이라고 보지 이걸 시청이라 또 보기도 애매모호하기 때문에 그것도 잘 모르겠습니다.
아, 사실 이게 좀 앞에 결혼한 사람도 있으니까. 아니, 이 사람이 시장은 맞아요? 이 사람 시장인가? 겁나 비리 저지를 거 생겼는데. 아, 이상한데 비리 저지를 거 생겼어.
디자인적으로 봤을 때 1층은 그나마 그래도 조금 신경을 이제 썼는데 3층은 너무 단조롭고, 네.
뒷면도 지금 사진을 보면 타타 만 거 같은, 너무 대충 그냥 틱틱틱 해놓은 것 같은 느낌이 들어요.
네. 그래도 미안했는지 이제 지붕 표현은 또 괜찮은 편입니다.
아.
시청의 단점을 예로 들자면은 무리하게 엘리베이터라는 시스템을 넣어가지고
이거 엘베가 어딨어?
자, 짜잔!
아.
자동으로 올라가는 게 아니라 손으로 테크닉바를 걸치게 하는.
그러면 거기 정지해 있고,
그렇죠. 이 당시에 디자인에서 너무 무리했다.
그림에서는 여기가 이렇게 뚫려있는데 실제로 여기가 뚫려있어요?
이제 뚫렸습니다. 왔다 갔다 화살표대로 왔다 갔다 합니다.
아, 없는 것보다는 있는 게 재밌어 보이긴 하는데.
없는 것보다야 뭐 있는 것이.
토너먼트 해가지고 승부를 가려야죠.
승자는 뭐 깡패님이 정하는 거죠.
아, 제가 정하나요?
네.
아, 돈이냐 디자인이냐 어렵다 어려워. 아, 저는 어렵네요. 하지만 저는 백화점. 백화점이 저기 요소도 엄청나게 많고 코너라는 그 장점도 있고, 백화점 명품입니다.
역시. 네.
명품. 금청을 까는 건 아니에요.
그러면 이제 마지막으로 이제 결승전.
결승전 가시죠.
야.
소방대와 백화점. 박스 크기가 비슷해 보여요. 그죠?
네, 사이즈도 비슷합니다. 35cm.
그냥 앞에서 어필은 다 했으니까 한번 이제 마지막으로 이제 정리하는 말씀들 한번 해주시죠.
네. 일단 디자인이 소방대보다 너무 예쁘다.
그거 너무 주관적인 거 아니에요?
아니, 이거는 객관적입니다.
아, 그래? <laughs> 모두가 인정하는 바예요?
<laughs> 가격도 이제 얘가 좀 더 저렴하다. 그 다음에 파손 이슈. 아, 그게 뭐 가장 큰 걸림돌이죠.
아, 또 한 번 이제 소방대에서 이제 불거져 나오는 파손 이슈가
네. 그렇죠. 파손에 대한 걸림돌. 백화점이 이겨야 되는 가장 큰 이유가 아닌가 생각됩니다. 뭐 변론해보세요.
한숨을 쉬시면서
한숨 마시고 계세요.
디자인이 뭐 밥 먹여줍니까?
<laughs> 아, 그럼 뭐가 <laughs> 그 밥 먹여주는 게 뭔지 말씀을 해주세요.
<laughs> 혹시 아까도 말씀드렸죠. 머니 머니 해도 이게 왜 기세를 지키고 있겠습니까?
아, 머니 머니. 얼마였죠 아까?
오리치?
5, 60만 원.
네. 그만큼 이제 매력이 있고, 그리고 또 소방대 로고를 생각하신다면 지금 나라가 어렵고 그런데 저희가 흥청망청 쓰고 그럴 겁니까?
아, 소방대원들 노고. 백화점에 가서.
좀 경제가 어려워서 민생회복해야 된다는데 많이 가서 사야죠, 물건을.
오. 민생지원 회복 후 백화점에서 못 쓰지 않아?
민생적 백화점이야
못 씁니다.
백화점에 못 써.
네.
소규모라서 괜찮아요.
아, 그렇군요.
민생회복 쿠폰 지원됩니다.
아니 지금 저기 뭐 소방대원의 노고냐 민생회복이냐 이건데 지금 <laughs> 너무 어렵잖아.
<laughs>
아, 둘 다 너무 소중한데 아, 쉽지가 않네요. 어쨌든 해야 돼. 결승 해야 돼요.
그렇죠. 결승.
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구두구두구두구두구.
결승 과연
결승 승자는 백화점! <laughs>
아이고, 큰일 났구만, 깡패.
민생 회복.
민생회복 해야 됩니다.
아이고, 이거 소방대원인데 어떡할 거예요?
민생회복.
저기 소방대원님들, 아, 사랑합니다, 소방대원님.
비난과요.
아니 근데 어쨌든 가장 큰 게 새 거를 뜯어도 그 설탕 브릭 있을 수 있다는 게 좀 무섭네요. 어쨌든 빵 프로가 아니라는 게 그게 조금 어려운 점입니다.
그렇죠.
아무튼 오늘 저기 모듈러 토너먼트 우승자는 띠디디디
아, 네. 아, 네.
디디디 코너형 백화점
백화점 1등.
축하드립니다.
아,
아, 오늘 근데 이 영상을 보시고 아니 도대체 모듈러에서 3대장 어디 갔냐, 그것 빼고 무슨 얘기가 돼?
어, 네.
라고 할 수 있는데 오늘은 이제 그 제품들을 제외하고 두 분이 좋아하시는 걸 가져오신 거기 때문에 맞죠?
네, 맞습니다.
그렇죠.
네, 그렇게 이해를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오늘 좀 약간 좀 새롭게 VS 형식의 이런 리뷰를 해봤는데 두 분 어떠셨어요?
네. 음. 저는 나름대로 괜찮은 것 같아요. 구독자분들께서 저희보다 또 현명하게 판단해 주시리라 생각됩니다.
소방대원을 무시하는 거냐 뭐 이런 식으로 좀 더 그런 <laughs> 댓글을 얘기하는 거.
그렇죠, 그렇죠. 예. 예, 뭐, 저희 나름대로 이제 주관적이기 때문에, 예.
아, 그쵸, 그쵸. 아, 근데 오늘 이겨가지고 지금 아, 또라이님은 어떠셨습니까?
텐션이 올라왔어.
저도 이제 개인적으로 modular를 참 좋아했었는데 지금은 이제 솔직히 좀 인기가 좀 시들시들한 면이 없지 않아 있습니다.
했었는데? 과거형은? 아.
옛날 추억도 생각이 나고 재밌었던 시간인 것 같습니다.
오랜만에 이 박스를 보면서 얘기하니까 10년 전으로 돌아간 것 같은 그 modular가 진짜 인기가 많았는데 요새는 그런 것도 좀
그렇죠. 예.
예전에는 매년 1년에 한 번씩 나와서 그날만 손꼽아서 새벽같이 막 살려고 오픈런.
1년 연중 행사처럼 막 기다리고 막 나오기 전에 매일 저 카페에 막 글
맞습니다. 뭐 오픈런하고 막
그렇죠.
올라오고 막 기대된다고 그랬었는데 요새는 확실히 그런 건 좀 없는 것 같아요.
네.
아쉬운 점이네요.
공간 제약이 있으니까 옛날 거부터 다 모아서 집에 전시하기에는 또.
그렇죠. 그렇다고 하나 나오면 앞에 있는 거 하나 팔고 이런 식으로 로테이션 할 수도 없고.
그렇죠.
맞습니다.
네.
그래도 또 유행은 돌고 도니까 또 언젠가는 또 modular가 인기가 다시 또
그렇죠. 네.
그러면 그때는 금청이 한 200만 원 또 올라가는 거 아니야?
그렇게 갈 수도 있지 않습니까?
잘 가지고 있어요.
잘 가지고 있어요.
근데 그게 10년인지 20년인지 모른다.
그건 아무도 모르.
지금까지 이제 modular를 가지고 토너먼트 리뷰를 한번 진행해봤는데요. 아, 정말 좀 재밌고 좀 추억으로 돌아가는 시간이었던 것 같아요.
네.
네.
자, 지금까지 레고레고 레저스였습니다.
레고레고 레저씨였습니다.
아니 옛날에는 진짜 없어서 못 샀잖아 진짜.
그러니까 막 줄 서고 막 그랬었는데.
줄 서고 막 싸움 나고 막.
그리고 막 카페 같은데 가끔 이제 막 중고 올라오면 막 와, 막 서로 사겠다고 막 오프에서도 막 modular 먼저 사가려고 막, 그죠?
맞아, 맞아, 맞아. 서로 사겠다고. 맞아. 그 예전에 그런 것도 있었어. 막 중고거래 하면은 이제 만나가지고 모델로 주는 이렇게 장면들도 목격하고, 길에서 보고.
네. 포착 길에서? 아저씨들끼리 저기 뒤에 트렁크 열고 이렇게 여기서 이렇게 하면서 돈 여기서 이렇게 해가지고 <laughs> 이렇게 하고 그러면 옆에서 에.
<laughs> 아저씨, 그렇지. 트렁크에서 꺼내주고. 그 주머니 이상한 거 들고 와가지고. <laughs>
<laughs>